모두의 마꼬블.
안녕. 김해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김해공항에서부터 출발을 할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모두의 마블 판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그 칸에 미션을 하나씩 하나씩 수행을 해나가서 마지막 한 바퀴를 다 도는 컨텐츠고요. 주사위는 사실 부산이 한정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1부터 6까지 하면은 너무 빨리빨리 가버려서 사실 몇 군데를 안 하고 끝나잖아요. 그래서 주사위 설명을 드리자면 1부터 4까지는 그대로 가요.
1부터 4까지는?
4까지는 그대로 가고 6은 다시 돌리기.
다시 돌리기.
근데 만약에 5가 떴어요. 1부터 4 중에서 어떤 숫자를 제일 좋아해요?
3이야.
이렇게 지나가는 시민분께 1부터 3까지의 숫자 중에서 좋아하는 숫자를 물어보고 그 숫자가 나온 걸로 저희가 갈 겁니다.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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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4.
4! 어?
4가 뭐예요?
국제시장이다! 국제시장이 미션이 뭐냐면 여러분, 꽃분이네 혹시 알아요?
네네.
국제시장에서 나왔던, 영화에서 나왔던 그 꽃분이네 가서 일단 사진을 찍는 게 그게 일단 미션이고, 거기에 있는 국제시장을 좀 구경하는 거?
아, 알아요. 네.
그게 저희의 미션입니다. 어떤 거 타도 상관없다.
장갑 10분 위.
아, 린스 장갑입니다.
아, 린스예요, 저?
<laughs> 네.
저예요? 근데 벌써 땀 나는데, 이거?
자, 일단은 여러분 저희가 그게 열쇠가 나왔거든요.
네. 아, 맞아.
열쇠가 나와서 <laughs> 뽑으실 수 있어요?
하나 있는데. 모았다!
어? 헉! 뭐야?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아, 이게 제일 좋아. 골드카드, 어?
과연 제
말도 안 돼! 잠깐만!
암소갈비를 가야 이걸 쓸 수 있어. 나는 이거 쓰고 있지 않을 거야. 암소갈비를 가서 쓸 거야. 우와.
뽑기.
어?
월락 나와라.
네, 뽑았습니다.
하나입니까? 자, 갑니다. 랜드마크 이용권.
랜드마트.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잖아. 어디 가서 그거 입장권이나 아니면 이런 거 값을 뭔가 내주는 거야.
아.
랜드마크는 요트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트에 걸리면.
인정.
월락 30분 마. 장갑 10분 마.
예?
곰돌 10분 마.
<laughs> 아, 진짜.
와, 미쳤다, 정신이.
아, 사람 너무 많아요. 좋아? 린스 좋냐고. 린스야, 행복해? 자, 여러분 일단 꽃분이네 보이시죠?
네.
꽃분이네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입다가. 하나,
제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가격이.
좋은 거지?
어.
와.
지금 우리가 국제시장이잖아. 근데 우리 어차피 서정민 코치님을 들려야 돼.
응. 응. 그럼 나머지.
그러니까 13칸을 가도 되고 비프 광장 가가지고 그 씨앗호떡을 먹어도 되고 그 광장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우리. 우와, 귀여워.
귀여워.
인형이다. 조카 사주고 싶어. 손흥민 옷.
흥민송, 써니, 써니.
손흥민. 이런 거. 대한민국. 코리아. 이런 거.
까치끼기.
뭐야? 어? 벙어리 같이 끼기다.
아, 진짜? 확인.
연결돼 있습니다, 저희 지금.
<laughs> 아니, 위험해!
<laughs>
<laughs> 와.
와.
씨앗이 저렇게 들어가?
응.
우와, 신기하다.
너무 많이 넣어주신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한 끼 뚝딱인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입니다. 씨앗. 뜨겁다?
뜨겁다, 생각.
씨앗 진짜 개 많아요.
그니까. 아니, 이거 두 개는 못 먹겠어.
주세요.
모두의 맛고물, 모두의.
모두의 맛고불 모두에.
오! 오? 오? 바람 때문에 계속 간다.
어?
뭐야? 바람, 아!
어? 뚠뚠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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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뚠 뚜둔 뚜룬 뚜룬 뚜두.
너로 정했다.
자,
팅. 축하드립니다.
큰일 났다. 구매를 가면은 우리가 여기서부터 다시 주사위를 다시 굴려서 다시 국제시장을 또 가야 되는 거지. 진짜로? 아, 잠깐만.
시청
잠깐, 나 진짜 뇌정지 왔거든.
김해.
랜드마크 2호권 뽑았기 때문에 익사이팅 사이클 하늘자전거 입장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바야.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어떡해?
이걸 어떻게 내가 찍으면서 타?
꽉 잠매주세요.
와!
아, 에바다.
야, 잠시만, 이거 아니, 나 잠깐만.
아, 잠깐. 아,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와, 야, 저기까지 간다고? 저기까지? 여기까지? 아! 와, 미친! 아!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 우리. 네. 어디, 어떻게 해요?
페달만 열심히 저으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아! 아, 선생님! 아. 야, 이거 왜 뽑았냐고! 아, 나 못해. 나 돌아오는 거 못해.
아, 어떡해, 어떡해. 야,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가, 같이 가.
잠깐만 눈 떠봐 안 무서움.
아니야. 아, 야! 야! 아, 손 아파요. 아. 아니 근데 이거 홍보를 진짜 무섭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쉽게 그냥 하늘 자전거라고. 아니 사장님.
사랑이 맞고. 막.
엄마 어떡해. 나 가고 무서웠어요?
아, 둘, 셋, 넷, 제발, 제발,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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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누가 눈 뜨라고 했어요. 절대 못 떠. 나 아까 누가 전자전으로 눈 뜨라고 그래서 눈 떴다가 토할 뻔했네.
아, 그러니까.
잠깐만 눈 떠봐 안 무서움.
아니야. 아! 서정민 코치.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게스트 들어오면 하려고 점수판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네.
던져서 공이 이렇게 골인되면 몇 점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해놓은 게 있어서.
아. 야구 아예 모름?
먹고님 롯데 팬이에요?
아니요.
부산 사람인데?
아니요.
그럼 어디? 네.
최강야구 팬입니다.
최강야구.
네, 몬스터즈 팬입니다.
아, 잘.
<laughs> 아니 근데 왜냐면 저는 롯데도 보고 기아도 보고 넥센도 봐요. 세 팀을 봐요. 그리고 넥센 시구를 했었거든요, 제가.
아, 진짜요?
네.
세개, 딱, 회전! 그렇지!
수류탄.
아, 진짜!
해서, 됐다! 아! 이게 안 되나? 아, 야, 이거 우리도 넣기 힘들다. 들어간다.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뭐야?
저희의 운명이 코치님께.
주사위를 던져주셔야 돼요.
갑시다.
<laughs> 가자!
어, 온대?
1부터 4까지 좋아하는 숫자 하나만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1이요.
아.
눈 춥지? 1 왜 했는데?
저 1 좋아합니다. 1.
그 1을 뭐 좋아하면 1 맞죠? 예.
네. 다음에는 꼭 3이나 4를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신기하다.
우리들끼리만 딱 타는 거야? 갑니다, 여러분.
근데 왜 문이 안 닫히지? 왜?
그러니까.
불안하게. 닫히겠지?
우리 거 왜 문 안 닫아줘요?
뭐야, 왜 이렇게 무섭게 쳐다봐.
깜짝이야.
깜짝아.
와, 근데 여기 밑에 뚫려 있습니다.
닫았다. 뚫려 있어요.
와. 여러분, 이게 송도 케이블카를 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게?
바다의 기운이요. 간다! 바다의 기운이요! 보여줘!
도전.
도전했나?
3. 좋아. 1, 2, 3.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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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열쇠, 열쇠, 열쇠.
뭐지? 뭐야? 먹지마 실드코 또 있다.
오,
다음 주사위는 내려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아, 내가 갑자기 바람 쐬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머리 아픈 건 괜찮아졌어.
아, 그거를 우리가.
민구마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도전! 올라!
5다. 3?
3?
잠깐만.
우리 열쇠.
와!
가자!
뭐야, 뭐야.
어?
어! 아무것도 없는 거.
꽝!
꽝! 와! 와! 씨.
도전! 네.
<laughs> 미쳤어. 아, 잠깐만. 야, 잠시만. 안 되겠어. 아, 카메라 줘봐. 아, 저...
Nope.
메뉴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꺼미. 아, 나 근데 안꺼미 진짜 좋아하는데.
안거미?
안꺼미가 토시살이에요.
네.
토시살 진짜 좋아하는데. 1인분에 9만 원인데?
좋습니다.
아, 잠시만. 진짜 괜찮아요? 좋으면 시켜. 뭘 물어봐. 그러면 너 안꺼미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안꺼미 하나, 등심보살 하나.
등심꽃살은 지금 매진됐어요.
아, 없어요?
아, 아쉽다.
예, 예. 그럼 프리미엄 갈비살 하나, 안꼬미 하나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거 괜찮아요? 이거 그렇게 시킬까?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아, 찌개 겐지도 하나 주세요.
지금 예, 프리미엄 갈비살 1인분, 안꼬미 토시살 1인분 나왔습니다.
와,
짜잔. 대박이죠, 여러분.
레전드.
진짜 레전드 먹방입니다.
더 시키라고? 그러면 메뉴판 좀 하나.
와, 이거 맛있다. 추리가 뭐야?
안심주리?
안심 옆에 붙은 부위인데 약간 식감, 안심보다는 식감이 있습니다.
네.
아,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 없는데?
너무 맛있다, 근데.
두 번째는 어떤 게 추천인가요?
이제 소금이랑 와사비, 그렇죠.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예, 예.
와, 이거지.
향기가.
그러니까 고기 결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씹으면
안창,
뭐야? 뭐가 뭐야?
안심추리, 안창.
와, 이거 한 번만.
저기 안심,
이게 안심추리고 이게 안창살이래요.
안창살.
기다려봐.
해남 땅끝마을 묵은지예요.
아, 땅끝마을 묵은지?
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부위마다 고기 향이 다 다른 게 진짜 있는 거야.
맛이 다르죠?
그니까. 응.
네.
아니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잘 먹었고.